자기야, 근데 오늘 날씨 엄청 좋은데?
응.
여기 사업 파트너가 있어요.
아,
네. 친구님 정말 저희 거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네. 우버?
잠깐만.
볼트?
이거 맞죠?
어, 맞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뭐예요?
Oui. Oui가 맞아요? Non, 아니에요.
아, oui. 이러면 어떡해, 자기야.
신랑님 거기서 턱 살짝만 내려볼게요. 좋아요. 그대로 유지. 한번 고개 떼고 마주보기 한번 잠깐 고개 떼고 바라보기만 허리 뒤로 좀 더 딱 밀게요. 맞아요. 그렇게.
아, 이거 멋있구나.
아, 엄청나다.
와.
지금 엄청 잘 도셨어요. 진짜로 너무 예쁘게 돌아가지고.
대박.
되게 감성적이다, 그지?
음. 인사해야겠다.
네, 이렇게.
아, 네.
네.
저희가 지금 어디로 이동하는 거예요?
저희 알렉산더, 아, 오케이.
아,
알렉산더 3세 다리요.
7, 8분 정도.
지금.
이렇게 조각한 거구나.
진짜 멋있다.
왜 저거로 했냐면 저희 정상으로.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이번에 마주보기도 해주시고. 좋아요. 그대로 유지.
이렇게?
응, 맞아요.
어.
여기 예쁘다, 호텔.
응, 응. 어, thank you.
야, thank you, merci.
Merci.
네, 들어가세요. <laughs> 왜?
춥다, 밖에 조금.
근데 여기 되게 좋다, 그지? 여기 호텔.
응, 되게 이뻐.
여기 화장실이 엄청 깔끔해요. 그리고 저희가 이걸 준 스위트 레벨로 이렇게 했는데 좀 작지만 그래도 테라스가 있어요.
자기야. 응, 응. 되게 좋아.
왜 자기? 좋지? 프랑스 분들은 담배를 많이 피시는 것 같아요.
응, 응.
푸아그라가 <laughs> 나왔습니다.
그냥 배치 않은데? 음.
실력이다, 실력.
뭐 먹을래? 아, 먹어. 아닌 데도 있고. 어.
자, 캐릭터?
음.
아, 이렇게 바로 옆에 있대.
어, 여기야, 여기.
아, 이런 매장이야?
어, 맞아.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여기 있다.
아, 이 친구들이야?
어, 여기 있어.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
얘 이쁘다.
예쁘지?
어. 얘 색깔 너무 이쁘다. 35유로?
어, 어, 맞아.
한 5만 원 하는 것 같은데? 이쁘다.
이뻐?
응.
그래? 차선이 없으니까 되게 신기해. 있긴 있는데 지워져. 이거 엄청 맛있다.
먹어볼게.
시로미소 소스라고 했지.
네. 아이스크림인데 거품을 얼린 맛이야. 지금 기가와에서 밥을 맛있게 먹고 루브르 박물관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어. 와우. 루브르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이쁘다. Excuse me. Oh, wait. Ticket. Let's go. Let's go.
C'est là dehors ou pas?
사람이 생각보다 이거 없는 거라는데? 이 정도면?
우리는 이렇게 미리 끊어갖고 왔어요.
와, 진짜 멋있다. 자기야, 너무 멋있다. 와.
이렇게 information에 한국말이 있습니다. 딱 보면 박물관 안내도 한국어.
뭐 먹을래, 자기? 하나? 하나 골라봐.
나 카라멜.
어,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자기야, 셰프상이 이거 주셨대.
그 하타상 아시니까 해주셨나봐.
아셔서. 우리 이거 주셨어. 너무 예쁘다.
Давай, тогда вот. Через плюс пишешь.